어른 세 명과 어린이 세 명으로 구성된 가족이 자동차를 타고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이 자동차에는 앉을 수 있는 좌석이 그림과 같이 앞줄에 두 개, 가운데 줄에 세 개, 뒷줄에 한 개야. 운전석에는 어른만 앉을 수 있고 어른끼리 같은 줄에 이웃하지, 이웃하여 앉지 않는데, 그렇다는 것은 운전석 옆에는 반드시 아이가 앉아야겠지. 그리고 여기서도 이웃하면 안 돼. 그럼 여사건으로 풀어도 되고, 음, 아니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. 일단 어른을 대문자 에이비씨라고 하고 어린이를 소문자 에이비씨라고 하면 일단 어른 중에 한 명을 운전석에 앉혀야 되니까 세 명 중에 한 명을 뽑았어. 그래서 여기다 어른 A를 앉혔다고 치자. 그게 바로 세 가지야. 그리고 옆엔 당연히 아이가 앉아야 되니까 나중에 아이를 앉히면 되는 거고, 그럼 여기서 이웃하면 안 되는 걸 찾는 거야. 그러면 번호를 매겨볼게. 일, 이, 삼, 사 번이야. 그러면 일단은 같은 줄에 이웃하지 않으려면 일, 삼 번에 앉는 경우도 있고, 그치? 근데 만약에 사 번에 어른이 앉으면 일 번, 사 번, 이 번, 사 번, 삼 번, 사 번 다 되겠지. 일, 사에 앉을 수도 있고 이, 사에 앉을 수도, 이건 이웃하지 않는 거니까. 요렇게가 있어. 그러니까 네 개 중에 하나를 골라야 돼. 알겠지? 어른을 앉히는 남은, 그러니까 남은 두 어른을 앉히는 경우는 네 명 중에, 아니, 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한 후 어른 두 명이 나열해야 되니까 이 팩토리얼. 그리고 나서 남은 어른이 세 명을 나열하면 돼. 끝이야. 그래서 여기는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삼 팩토리얼은 육이니까 삼, 사, 십이 곱하기 얘도 십이니까 답은 백사십사 가지가 답이 되겠네. 답은 이 번.